옛날 게 더 재밌어.
<laughs> 또 사랑하고 싶네요.
유튜브 프리미엄에서는 다른 앱을 켜도 영상이 멈추지 않아요. 백그라운드.
평생 살아가다 수많은 인연 그 중엔 너를 만난 것, 어떤 말로도 어떤 표현도 전할 수 없었나. 가만히 널 바라보면서 너의 손을 잡고서 우리가 함께한 시간들로 너를 위한 노래할게. 바라만 봐도 넌 좋은 사람, 행복해서 눈물 나는 사람, 너는 나에게 전부가 되고 선물 같은 하루를 주고 괜히 울컥해지는 눈물 나는 날에는 언제나 내 곁에 기대어 넌 편히 쉬면 돼. 때로 아플 때마다 날 안아준 너로 인해 버텨냈어. 별 볼 일 없던 하루가 왠지 특별해지니까 내 품에서 오래오래 마음껏 사랑받길.
밤이 깊어가 하루 종일 애써 꾹꾹 눌러 참다 떠오는 너의 얼굴에 다시 난 무너진다. 또 와르르 내 와르르 무엇도 할 수가 없어. 이 눈물이 흐르고 흘러 네 맘을 어른을 되돌리는 기적이 내게 온다면
아, 왜 안 와? 아니, 저 주인공 할 거야? 동현이 뭐 오고 있나 봐. 일단 와서 디스코드랑 들어와.
꼭 한 번만 두 눈에 널 담기를.
아, 오면 동현이 오면 바로 할게.
아마 없겠지.
안녕하세요.
Hi.
이 맘을.
매움님 누구시지?
매움이 우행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수영수님.
아이, <laughs> 수영수 뭐야?
저 얼굴 표정 아니에요? 얼굴 표정?
아, 그래?
근데 그런 것 같은데.
어, 애기. 여보세요?
왜 여기 들어와 있어?
응?
떨어지났어?
아니요.
아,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싸고 와.
아, 어?
똥 싸고 오사.
똥이 안 나와. 진짜 약간 좆된 느낌이야.
아!
아, 자랭 존나 많아. 우르프만 해가지고 자신 좀 없다.
Hi. 김도윤 안 오지?
아, 아, 들려?
어,
매움 누구야? 매움이 출발.
나.
고양이, 고양이. 전적 검색 좀, 하하, 이제 모르겠다. 저 사람이 무서운 사람인가?
똔토가 무서운 사람일 거야.
아니야, 돈 또 착하지 않아?
그런가?
Hi.
모르겠다.
하하, 하하, 이제 모르겠다. 이번 시즌 5승 12패인데?
그래?
망가질 대로 망가졌군.
닥터페퍼.
따뜻
라인 어떻게 가냐?
<clears throat> 내가 정글 가야죠.
한 3판 2선승제 하지 않을까?
이거 뭐, 아, 아우메초 형 검색해봐.
네, 2시.
아,
아우, 아우메초.
우리가-
저분 아이디 다시 만들어야겠는데?
2시. 2시에 가자.
뭐야, 우리 어떻게 해? 나 지금 첫 판이라 나 아무것도 못 해봤는데.
응.
괜찮아, 내가 캐리할게. 무에타이 리신 샀어.
나 그냥 살이면 살인가 아무것도 몰라 나는.
짜증나.
어, 나 왜 실버 3 됐지? 나 브론즈인데.
아니, 김동현 왜 안 되는 거야?
와, 언제 올렸냐?
어, 뭐지?
누가 너 걸로 했나 보다.
아니야, 나 혼자 그냥 간간히 한 판씩 했는데 올랐네. 언제 보니까 또 이렇게. 스스는 뭐야?
얼굴 표정 아님?
아,
귀엽지?
수영수?
응.
정수가 너무 많더라고.
스엔스라는 줄 알았어.
섹스?
스엔스.
어.
그 형들 코로나 걸린대.
코가 뭐가 그러지?
어, 이름 센스야?
어,
말.
거기를 기억하고자 해서 나는 또 아이디를 그렇게 한 줄 알았지.
형 코로나 그거 지원금 신청했어?
아니?
뭐?
너
그거 동사무소 가서 신청해.
이거잖아.
어, 얼마 준대?
우리는 나 때문에 이제 3명 격리했거든?
어.
엄마 아빠까지. 그래서 총 60만 원 준다던데?
존나 많이 주네?
응. 한 1인당 20만 원 정도 주나 봐.
근데 나도 거주지는 거길로 돼 있긴 한데, 우리 집으로.
아, 진짜? 그럼 몇 명이야, 형? 그 몇 명 돼 있어?
네 명.
직장인이 있으면,
그러면 한 100만 원 나올걸?
진짜로?
어.
그래?
직장인이 있으면 안 돼. 소득이 있는 사람.
아, 왜 안 와?
아니야, 소득 있는 사람 있어도 돼. 근데 그 코로나가 유급휴가면 안 돼.
나,
그러니까 그게
예.
어차피 형 자영업자잖아. 상관없어.
나 자영업 없는데?
어?
나 실직인데?
아, 그럼 상관없어.
일단 해봐야지. 동사무소에 직접 확인해야 돼. 인터넷으로는 안 되고.
어, 잠깐만. 동사무소에
인기 오빠 시작한다.
통장, 어, 직접 가서 해야 돼. 사본이랑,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아싸, 개꿀띠. 이번 주, 다음 주 일요일 날 이사 간다.
이렇게 네 개. 통장 사본, 주민등록 등본, 자가격리 통지서, 자가격리 해지서.
어, 켜놨어.
가경이 통지서 이거는 너 어디서 났냐?
나는 왔는데 문자? 어, 그러니까 문자로 온 거.
아, 문자.
응, 응. <clears throat>
맞아.
<coughs>
응, 이제 한다, 이게. 들어오고 오자마자 할 거야.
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늦어서 죄송합니다.
응, 하고 올게. 쉬고 있어.
미안해야지.
아, 띠꼬.
응, 조용해. 음.
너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됐다. 네, 캐리한다.
네.
뭐 할 거야? top 갈 거야?
아니지, 서포 가야지.
어, 왔어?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동현아, 너 거 설정 내가 바꿔놔가지고 너도 하기 전에 한번 봐야 된다.
어, 오케이. 잠깐만, 지금 패치 중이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너무
이거
아니, 예전에 했던 사람들이랑 난이도는 비슷한가요?
비슷한데 똔토가 잘해.
아니야, 여기가 더 높아.
똔토가 진짜 잘해.
저 사람 top이야 미드야?
몰라.
<coughs> 저 사람 다 가지 않나?
아, 저 사람 top mid면 개오반데.
아니, 근데 형, 이거 해볼만한데? 이거 저기 브론즈 한 명에.
전혀 두 명인데?
아, 아우메초님 전적이 이상해.
아우메초가 top일 거야, 아마.
아우메초님 전적 5승 22패인데요?
전체 채팅 되나?
어.
네네.
재밌겠다. 첫 판에는 렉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첫 판에. 밑밥 좀 깔고.
이거 잠깐만. 순배 이거 설정 그냥 기본값 복원하면 되는 거지?
그다음에 좀 만져야 돼요. 그 평소 하던 걸로.
아, 좆됐네. 나 그거 모르는데 씨발. <laughs> 좆밥인 거 탄로났네.
<coughs>
재밌겠다.
아, 아, 아.
이게 원래 모두 즉시 시전인가 모두 일반 시전인가?
<coughs> 원래는 모두 즉시, 아니, 기본값은 그 일반 시전, 아, 즉시 시전인가?
고?
모르겠네.
아시죠? 고고.
<clears throat>
Go.
오.
일단 똔토가
폰토 위주로 밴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를 밴할게.
이렐을 잘 치시나 보네.
이를 가지고 bottom 오더라고.
아씨.
원딜 누구야? 우행인가?
네.
우행아 나 서퍼 뭐해 그러면? 뭐 할 거야 원딜?
아리벤?
탐켄치 좀 좋은 것 같던데.
탐켄치 할게 그러면 그냥. 탐켄치 지금 또 2tier로 올랐거든? 아니 3tier로?
그죠? 케이틀린 왜 4tier 됐지?
캐틀이 그렇게 내려갔어?
케이틀린 왜 4tier지?
제리가 진짜 사기더라.
그래?
제리가 개사기야. 제리 밴해야 될 거야.
설마 제리하진 않겠지?
제리 밴하는 게 어때?
제리 진짜 못 막아.
왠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러고 대현이 밴 하나 하고
없다, 제드벤. 런들.
제리 나 못하는 제리.
이러고 남으면 제리 밴할게.
아니면 탑제리 어때, 순배? 캐리 좀?
<laughs> 정제 캐리해줘.
야 박현재 너 뭐하게?
나?
뭐
몰라, 왜?
뻔하지. 러야 럼블 갖고 와?
아니?
럼블하는 게 낫지 않은데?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토픽 럼블은 좀 자신 없는데?
근데 우리 왜 저 셋 밴을 이해를 못 하겠는데 왜 저 아리, 제드, 르블랑이?
야, top 먼저 가져와?
저기 미드가 저기 미드가 그건가 보다.
아니, 그냥 왜냐면 럼블
Top 갖고 올게.
네.
트린 할까? 아니 그브 가져올까?
탐켄치 먼저 가져오셔도 돼요.
트린? 어떤 거?
탐켄치.
아, 동현이가 근데 탐켄치가 없을 거야 아마. 다른 챔프가.
아, 아,
형 이거 불꽃 대결이다 미드 매치.
아, 미드가 아우메초가 오나?
미드가
그럼
그럴 수도 있어.
볼베?
똔토 타보고 아우메초가 오나? 아, 그럴 수 있겠다.
징크스 할까?
그러면 bottom 좀 편할걸? 만약에 똔토 없는 데가 좀 편해.
음.
똥포가 뭐 할지 모르겠네.
그니까.
어?
아, 이러면은 bottom 안 간다. 똔토 저런 거 안 하는 사람인 것 같아.
그러면 bottom 그냥 아, 잠깐만. 내가 AP 해야 했나? 카이사?
아니 아니요 형. <clears throat> 아니 상우 형 AP밖에 못 하잖아.
아, 그래? 그럼 나 징크스?
오케이, 오케이.
징크스? 카이사 해도 되고.
진, 징크스 카이사 있음.
진 좋은데 진.
아 진하면 근데 DPS 너무 딸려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래 그러면은 징크스 아니면
징크스 할까?
크긴 한데.
카이사?
징크스야 징크스.
징크스, 오케이.
<clears throat>
징크스 좋지.
김동현 집에 오자마자 그냥 시작하네.
어, 여자친구한테 존나 털렸어 씨발. <laughs> 개 털렸어 씨발. 일 끝나자마자 바로 씨발 게임부터 하냐고.
미드 말.
어? 말판데? 아오메초?
어, 그러면은 똔토 미든가 보다. 야, 조졌다.
아.
내가 돼?
아, 아니면은 내가 따라갈까 말파를?
그래. 어.
아우메츠.
말파를 따라가면 안 되고 그.
내가 똔토 따라갈게. 정재가 아우메초 따라가.
그리고 우리 리시님 좀 똔토 라인을 좀 풀어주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제리벤 저쪽 해줬다.
오, 제리 밴했다. 어.
때리면 되니까.
그러면
나 당구는 거 뭔지 알지?
그러면은 top 말파 나왔으니까 미드에 뭐 밴하지? 미드나 서포트?
한 말.
똔토 위주로 밴하면 될 것 같은데요. 똔토 저분.
똔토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네, 저 사람.
야속.
근데 최근에 정글 많이 했는데요?
정글 밴해? 아 정글 안 해도 되겠다.
서포 뭐 밴하지?
정글도 안 해도 돼.
서포
아무거나?
레오나?
아,
그거
징크스 있으니까 레오나 밴할게.
레오나 앞에, 레오나 앞에.
세라핀 밴해주면 세라핀. 안 할 것 같지?
럭스? 럭스?
어, 럭스 같은 거?
아, 럭스?
아, 럭스 근데 괜찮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럭스? 아 그래. 아 탐켄치니까 하긴.
어, 럭스는 괜찮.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모르가나? 모르가나 하나?
모르겠어, 저 사람.
근데 끌려도 상관없고 탐켄치가 좀 단단해가지고 오히려 파이크 이러네. 파이크.
어, 럭스 밴해줬어. 뭐야, 저 사람들.
어, 파이크 어때?
좋은데?
파이크.
파이크 밴해?
파이크 괜찮아요 저도. 나쁘지 않.
음.
파이크 하나? 할까요? 저쪽에서 파이크 어려운데.
모르겠어. 나머지는 다 모르겠어.
뭐가 일단 첫 판이잖아.
그래,
파이크
알파
뭐,
1tier라 파이크 밴해줘 그래. 파이크.
오케이.
알파 서포트는 아니겠죠? 올라와. 알파 서포트는 아니겠지?
아, 설마.
그냥 아오메추가 서퍼 절대 안 할 것 같아.
노틸.
노스이다.
탐켄치 괜찮다.
노티네.
탐켄치 괜찮은데요? 탐켄치 하면 딱 좋은데 뭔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재가
AP
럼블이 낫겠지? 갈리오보다?
아, 갈리오 약해요.
갈리오 안 될 것 같은데.
알리아를.
센 거 해야 되는데, 럼블 같은 거?
럼블 괜찮은데?
럼블에서 점화 들어. 정재. 그냥 점화 들어서 라인전 개패도 돼.
미드 좀
좋다는데? 점화가?
우리 조합 괜찮은데?
그건 테리 더,
어, 텔 들어도 되고 점화 들어도 되고.
보고 바꿀게.
오케이 오케이.
레넥톤 아님?
저쪽 레넥톤 하면은 거의 오레이디다.
오래 하면 트린이 안 죽겠는데?
많이 왔다.
뭐 하려나? AP 할 것 같긴 한데.
어.
어, 고민 많이 하네.
<clears throat>
에코?
그러네. 나 이거 텔 유치하들까?
이거 나 그냥 다 방어 말고 다 마방 드는 게 낫겠지?
네,
아니 다 방어, 다 방어.
어, 어, 어.
그냥 방어.
다 방어야?
네.
나 마방 든다.
음.
미드 에코야? 아닌가? 미드 에코지. 볼베 정글에.
어, 미드 에코인 것 같아.
될 것 같은데?
미드 에코 같아.
아, 나 떨려.
어, 볼베 정글. 아, 볼베 미드야. 어, 정글이겠다. 나도 떨려.
이거
오랜만에 해서.
이거.
트린다미어 순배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저 새끼 또 아이디 왜 바꿨어, 쟤 박동재?
정재 그거야? 이모티콘이야?
귀엽지 않아? 약간 이런 느낌.
나 32살인데.
와, 근데 저기 좀 단단하긴 하다. 말파 볼베 노틸이면.
음.
럼블이 잘 커야겠는데?
아, 그런 말 하면 어떡해. 나 지금 우르프만 하다 왔단 말이야.
아이, 핑계 대지 마, 씨.
근데 너 아마 미드인 줄 알걸? 어? 똔토 top인가?
야, 말 어때?
아우메처가 미드고. 뭐지?
와, 볼베 유치아 강타인데?
야, 이거 탱에코 막.
다.